아, 이게 밑, 전체적으로 밑으로 내려왔네.
아,
이게 그러면 이게 이제 앞으로 굳이 점을 찍어서 수정할 필요 없겠네요.
해볼게요. 그렇죠. 그러니까 있는 걸 수정하면 되는 거예요, 지도상에서.
그냥 여기서 그냥 위성으로 보고 그냥 이것만 수- 여기서 바로 수정해서 날리면은 그대로 가는 거죠.
어, 그렇죠. 제가 선 그은 데서 딱 돌죠. 이런 식으로. 원래 들어갔으면은 도로 넘어갔었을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은. 근데 도로를 안 넘어가도록 이렇게 커브를 틀어서 비행을 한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오토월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북 영양에 와 있어요. 저희가 작년에 기체를 납품하신 우리 고객님인데, 이번에 마찬가지로 기계를 지씨에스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오늘 이 고추밭에서 연습 비행을 해볼 겁니다. 영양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땅이 좁다 보니까 경지정리가 좀 돼 있더라도 어, 경지정리가 좀 안 맞거나 또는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역을 보시면은 지적이 도로를 좀 넘어가 있습니다. 원래는 저기까지가 도로가 없을 때는 어, 밭이 맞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도로를 좀 뚫다 보니까 지적 이걸 안 하고 아마 뚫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장소에서도 지적도 방제 드론으로 편하게 수정을 해가지고 방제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했고 교육을 할 거니까요. 오늘 한번 영양 고추밭 따라와 보겠습니다. 우리 새로 업그레이드된 오토 지씨에스 앱에서 가장 큰 특징은 내가 지적을 미리 선택해서 볼 수가 있어요. 지도에서 누르면은 지적이 나오고 지적이 나오고, 이것이 그동안 우리가 카카오맵이라든가 이런 걸 눌렀을 때 나왔던 거랑 동일한 겁니다. 그래서 드론이 어떻게 이 지적도를 로딩해서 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왔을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역이 좀 안 맞아요. 이 지역이. 제가 예를 들어서 볼게요. 여기 보시면 요거, 이게 원래 모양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래 모양을 제가 이렇게 지금은 편집을 해서 이 하늘색 선이 실제 그 항공사진과 맞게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비행하신 보셨을 거고, 근데 이거를 꾹 눌러가지고 편집 들어가서 이 하늘색 버튼이 있습니다.
네. 초기화예요?
초기화 버튼이에요. 요거 누르면 원래 돌아갈 거예요. 해볼게요. 이 모양이에요. 지금 흐려서 안 보이는데 아...
아, 이게 밑, 전체적으로 밑으로 내려왔네. <laughs> 영양만 그래요? 아니면 다른 타 지역은 우리 동네도 그래요, 다.
다른 지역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제가 이 지역이 제일 심해요. 제가 본 데서. 예, 그러더라고요.
밀려 있어요.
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많이 싸워요.
제가 그 전라도 지역 같은 데 가면은 농지정리된 논이 한 좌우로씩 한 일, 이 미터씩 밀려있는 거 봤어요. 일, 많아봤자 일, 이 미터.
아, 그 정도면 양반이죠.
예, 그 양모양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이 미터를 넘어서서 한 사, 오 미터씩 밀려있어. <laughs> 예,
다 그 정도 밀렸어요.
싸워요, 그래서.
예, 그렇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분할 버튼 누르면은 원래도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원래 지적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게 있어요. 보시면 밑에 보시면 지적이 넘어가 있는 것도 보이시죠? 여기 밑에.
예, 예, 예.
예, 도로로 넘어가 있어요.
도로로 가요.
이대로 비행하면 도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아, 그쵸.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요거를 합쳐가지고 한꺼번에 비행할 수 있는 기능이 나오기도 하고 합친 걸 수정할 수 있는 기능도 나와요. 여기를 만약에 방금처럼 자동 방제하고 싶다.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그치.
내가 방제하고 싶은 이 두 필지를 선택한 다음에 합병 버튼이 있어요. 합병 버튼. 이거 누르면은 두 가지 지금 합치는 거예요. 됐고요. 구백십삼 평이라고 나와요. 총 합쳐서. 근데 이걸 편집을 들어가 보면은 평수 나오고 그 옆에 현재 분사 세팅 값으로는 얼마의 물이 필요한지도 나와요.
약간 손해보는 거.
내가 이 분사 세팅을 물을 많이 나오게 설정하면은 그만큼 물이 더 많이 필요하다고 표현이 되고요. 실제 오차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요. 그렇지만 얼추 감을 잡을 수 있어요, 대략적으로는. 하여튼 이상
가이드죠, 가이드.
오 점 일 리터라 진짜.
여기서 설정을 들어가면은 살포 비율 값이 팔 퍼센트로 돼 있어요. 이 팔 퍼센트를 만약에 내가 육으로 바꿨다. 체크. 다시 클릭했다 다시 보면은 오 점 일이 삼 점 구로 바뀌죠.
음.
그러니까 분사량을 바꾸면은 바꾼 만큼 이렇게 줄어드는지 나오는지 여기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기존에 비해서는 조금 더, 사실 정말 많이 하신 분들은 이런 거 안 봐도 감은 오긴 하는데, 그래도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차이가 크죠. 옵션이란 것도 없어서 못 쓰는 것과 있는데 안 쓰는 것과 차이가 큰 거니까. 하여튼 그렇게 개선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원래대로 팔로 해놓을게요, 그냥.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요게 현재 요대로 비행을 하면은 이게 여기 도로 넘어가요. 보시면 여기 영향로가 땅이 포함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수정을 할 거예요.
네.
기본 설정이에요. 여기서는 이 하늘색으로 보이시는 요거 있죠. 선편집이거든요. 저희가 편집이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점 편집하고 선 편집이 있어요. 정말 경지정리가 잘 되는 네모난 거 같은 경우는 굳이 점으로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여서 하거나 전체적으로 당기거나 이 두 가지만 쓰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다 선편집으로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걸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너무 좀 모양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 가운데 보시면 요, 요 점점점 버튼 누르면은 이게 점편집으로 들어가요. 점편집. 이걸 누르면은 점 하나하나가 동그라미 원으로 선택이 돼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걸로 다이얼 버튼 아래, 위, 좌, 우가 있어요. 이걸로 움직여가지고 이 선 하나를 움직일 수가 있게 돼요.
어, 괜찮네.
움직일 수 있고 한 번 누를 때마다 영 점 오 미터씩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검은색 좌우 키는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을 선택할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신 플러스 마이너스 키가 있어요. 플러스는 점 추가하는 버튼, 마이너스는 점을 지우는 버튼이에요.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맞추고 제가 다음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로 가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이 미미한 점 두 개가 붙어 있어요. 보세요. 보이시나 모르겠네.
네.
이 조그만 곳에 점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편집할 때는 이 점과 이 점 두 개가 있을 필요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 이 점 옆에 있는 점을 마이너스로 지울게요. 그러면은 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그러면 이걸 움직이면은 여기로 비행하겠죠. 요거, 이거 쓸모 없잖아요. 이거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여기를 요만큼 맞추고, 그리고 요 다음 이거 지우고, 이거 다음 이거는 좀 이렇게 맞추고.
근데 이게 이제 한번 설정하면은 그게 계속 유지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그게 지금 어, 심, 유심으로 저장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서버가 있- 따로 있나요?
드론 안에 저 미션 컴퓨터라고 미션을 저장하는 컴퓨터가 있어요.
네. 아, 메모리로 저장하는 거군요.
그 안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에스디 카드가 있는데 그 안에 저장되는 거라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기기가 바뀌면은 똑같이 저장되어 있지 않아요.
예. 예.
근데 태블릿은 바뀌어도 돼요. 태블릿은 통신하는 역할일 뿐이지 저장하는 건 아니에요.
예.
하고.
그리고 요 사이 보시면은 여기를 좀 더 붙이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보세요. 이 사이 붙이고 싶은데 점이 가운데 없어, 보시면은.
플러스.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지금 오른쪽으로 눌렀을 때 이쪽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플러스 여기 가니까, 그래서 플러스 누르면 여기 가운데 생겨요. 여기 가운데 생겼죠? 그럼 이렇게 붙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총 팔백삼십육 평이로 나오네요. 제가 선 그은 데서 딱 돌죠? 이런 식으로. 원래 들어갔으면은 도로 넘어갔었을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은. 근데 도로를 안 넘어가도록 이렇게 커브를 틀어서 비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 내가 비행할 곳을 보고 요 지도대로만 세팅하면은 정확히 비행을 해요. 이게 저희 기체가 이게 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알티케이가 들어가서도 그렇거든요. 지피에스로만 비행하면은 애가 오차가 일, 이 미터씩 나기 때문에 어, 항상 똑같이 비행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어느 날은 도로 넘어가고 어느 날 들어가고 이러다 보면은 그 방제의 그 정확도가 떨어지거든요. 우리는 알티케이가 들어가서 이 기체는 센티미터 단위로 현재 위치를 보정받거든요. 거의 오차가 오 센티미터 미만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항상 동일하게 비행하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게 편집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배터리 잔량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바로 나오고, 그리고 약제도 물이 분사가 되면은 약제 떨어지고, 물이 얼마 나온지도 나오고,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돼서 좀 도움이 됩니다. 제가 착륙시켜 볼게요.
시동 꺼짐.
제가 이 네 분은 다 젊으신 분이고 하셔가지고 뭐 기존에 드론도 비행해 보셨고 비행 다 자격증도 있으신 것 같고, 어, 추가로 뭘, 뭘 설명드릴지 모르겠네. 제가 배터리를 한 여러 개 갖고 왔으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께서 돌아가면서 편집해보고 한번 날려보고 이 정도로 해보면은 그 외에는 제가 할 게 뭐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뭐, 뭐 있을까요?
일단 뭐 저희가 유튜브를 잘 봐야겠죠.
<laughs>
유튜브 구독하기 안 했어요?
어?
구독을 해야죠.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했습니다.
큰일 났네.
구독, 구독은, 구독은 했, 구독은 했고, 이제
<laughs> 음. 아, 그리고 몇 가지 추가된 기능들이 있어요. 그 방금 보시면은 우리 로딩을 할 때 지적이 단순하면 금방 로딩이 되는데 지적이 좀 복잡하면 로딩이 좀 걸리는 거 봤어요. 한 칠 초 정도. 이게 고추도 그렇지만은 벼도 많이 자랐을 때 그때 낮은 상태에서 로딩한다고 칠 초 가만히 있으면 벼가 누워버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가 추가로 기능을 좀 넣은 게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태블릿 쪽 보실게요.
자, 여기에서 점점점 버튼 누르고 쭉 내리면은 높이 모드라는 게 있어요. 여기. 여기에 수동 높이는 내가 높이를 맞추고 거기에 자동 방제 하면은 그 높이 따라서 방제해주는 기능인데, 이걸 눌러가지고 지정 높이로 바꾸면은 밑에 방 높이를 세팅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 세팅한 그 값대로 내가 칠 미터 자동 방제 넣더라도 슉 내려와서 삼 미터에서 방제를 해줘요. 제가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제가 만약에 한 뭐 이백오십으로 했다고 칩시다. 자동 방제 로딩해서 내려오는 것까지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지금 드론 높이가 육 점 오 미터입니다. 여기서 모드키 가운데, 자동방지 가운데까지 넣으면은 얘가 마찬가지로 로딩을 하겠죠. 원래 같았으면은 기기가 이 육 점 팔 미터 높이에서 자동 방지를 하려고 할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전기줄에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설정 해놓으면은 높이 내려와 가지고 자동 방지 해줘요. 자, 시작해 볼게요. 네, 로딩 됐고 삼 미터, 이 점 오 미터. 네. 그러니까
배터리가 거의 소모되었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해 주세요.
몇, 지금 몇 프로에서 알림했어?
사십삼 점 팔. 기가 기본값으로 이 미터 떠게 돼 있고, 뜨고 나서 앱에서 시작 위치 돌아갈까를 물어봐요.
음.
이걸 누르면은
섰다, 자동차.
일로 돌아오는 거죠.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물이 떨어졌을 때 동일하게 작동해요. 그래서 다 내리고 착륙하면 되는 거죠. 이걸 넣은 이유는 우리 고객 중에서 너무 멀리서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물이 떨어지면은 갖고 오기가 좀 어렵다. 왜냐면 기체 엉덩이가 어딘지 몰라서 그런 의견이 있어서 넣은 기능이에요.
착륙하는 거는 수동으로 다 해야 되나요?
시동 꺼짐.
저희가 이착륙은 수동으로 하자가 모토예요. 저희가 고객 중에서 이런 데 걸리는 거 너무 많이 봤어. 자동 방제, 자동 착륙하면 이런 데 걸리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전기, 전기줄, 논두개 있는 거. 사실 이착륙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예, 그냥 똑바로 비행하는 게 어렵지. 이착륙도 못할 정도면 드론을 비행하면 안 된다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는 앱을 제가 개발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기기가 업그레이드 되면은 또 여기 계신 네 분께서 쓰시다가 아, 뭐가 불편하다 의견 주시면 좀 개발을 해가지고 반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예를 들어서 너무 개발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아이디어 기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닌데 하면 좋은 것들, 짜잘한 것들. 중국 제품들은 백날 중국에다 연락해봐도 안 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laughs> 관심이 없어요, 그런 것들은. 근데 이거는 저희가 직접 하는 거니까 고객 요청에 따라서 이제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장애물 센서 달려 있는데 장애물 센서가 좀 변경된 게 있어요. 그 장애물 센서가 옛날에는 소리가 안 났어요. 그러니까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멈추고 되는 건 됐는데 소리가 나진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새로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 알림 오른쪽에 이 보조 설정이 있어요. 이게 아무 아이콘이 없는데 이거 누르고 그냥 확인 누르면요, 근접 알람이라는 메뉴가 떠요. 이걸 켜놓으면요.
오, 좋다.
네, 그렇죠. 다시 나오면은,
저 계속 올리면 귀신이 있다는 거야?
귀신이 있는데.
그리고 여기 설정에서 경로 설정 색상을 바꾸는 기능도 있어요. 우리 색깔 이게 빨간색이잖아요, 지금. 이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뭐 녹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
괜찮네.
이것도 그 이제 저희 고객의 의견이에요. 원래는 저희가 노란색이었는데, 노란색이었는데 어떤 논이 노란색으로 위성지도가 나와 있어.
많다.
그러니까 추수, 추수쯤 돼서 찍은 거야.
아,
그러면 안 보인단 말이야, 잘.
아, 예.
그래서 그런 의견이 있어서 이것도 기능 넣은 거예요.
괜찮네.
그러니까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요 특수 메뉴에서 영 번 넣으면은 기본 메뉴가 나오는데 이게 일 놓고 들어가면은 지적 생성이라는 기능도 생겨요.
빨간색이 제일 낫다, 빨간색.
한번 더 해주라.
지적 생성 기능은 내가 태블릿에 현재 있는, 그래서 여기 있는 지적이 있구나. 지적이 없, 없어, 그러니까 뭐 하천이라 볼게요. 여기 보면 지적 없잖아요. 여기 없잖아요. 근데 지적 생성 누르면은
아까 그거 만드는 거구나.
이게 하나 생겨요. 지적이 하나. 그럼 이거를 지적을 적당히 내가 이렇게 막 해가지고 움직여서 세팅하면은 얘도 그대로 비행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 만약 지우고 싶다면은 이걸 다시 꼭 눌러가지고 편집 들어가서 삭제할 수 있어요.
산을 한번 해봐.
이런, 이걸 왜 넣냐면은 가끔 어떤 고객님들은 자기가 임야에다가 농사 지으시는 분이 있어요.
아,
드문 분인데 있어.
아, 있죠.
우리 <laughs>
고사리하고 뭐
아이, 요즘에
많아요.
산나물, 산나물 심어야지.
많습니다.
예.
산나물 심어야지.
근데 우리 드론이, 지적도 드론이 임야가 없어. 임야를 넣으면은 엄청나게 많단 말이에요, 양이. 예, 너무 많고, 그리고 임야에서 농사 짓는 확률이 되게 낮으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임야에는 지적이 있어봤자 맞지도 않아요, 어차피. 지적이 어, 없는 걸 맞추는 것과 있는 걸 수정하는 거라는 굉장히 차이가 커요. 없는 걸 맞는 건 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많이 개선이 있었다. 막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뭐 그 기본적인 바, 방법은 다 기억하시죠?
아, 유튜브를 봐야죠.
<laughs> 그럼 많이 이렇게 하세요. 그
미생물은 좋아요. 편해요. 일단 테스트.
하루 해보세요. 그 다음에 토, 전체적인 난국이다 만약에. 그냥 제가 하루, 하루 올게요. 그래서 하루 방제를 같이 하게.
미생물이 그게 우리의 미생이잖아.
아, 그냥, 그냥 뭐 저기 줌이라든지 화상, 화상 회의 하면 되죠.
물 뿌려주면 되지.
아, 뭐 그래도 되고 해도 되는데 혹시 이제 어려우실까봐 저는 걱정돼서 네.
일단 한번 해보고.
예.
해보, 해보고 그 다음에 하세요. 제 생각에는 젊으신 분에서 그만 하실 것 같아요.